유월 십오일 영덕 키토산체리 농장입니다. 원래 제 나름대로 간이 비가림을 두 줄 약 백 평에 걸쳐서 제 나름대로의 설계로 시험 적으로 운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명쾌한 결과가 나왔기에 어떤 뭐 정확한 통계는 아니지만 제가 느낀 바를 그 결과를 말씀드릴까 합니다. 요 높이는요, 사십팔 밀리미터 파이프로 높이는 어, 가장 높은 곳이 삼 점 칠 미터, 그리고 요 파이프의 간격은 삼 미터로 이렇게 어, 파이프를 박았습니다. 그리고 활대의 길이는요, 활대의 길이는 삼 미터입니다. 활대의 길이가. 그러니까 포도 간이 비가림을 연상하시면 쉽게 이해되실 것 같아요. 한 줄 위에 이렇게 어, 한 동이라고 해야 되나요? 한 줄씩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 지난 삼 일에 걸쳐서 경북 영덕 지역에는 약 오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렸습니다. 열과 테스트를 하는 데는 충분한 양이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그래서 제 나름의 어떤 결론이 나왔기 때문에 예, 어, 간이 비가림을 필요로 하고 또 운영, 운영을 계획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까 해서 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지금 삼 미터 안에, 이 비가림 안에 있는 그 품종들은 거의 열과 피해가 없었습니다. 예. 어, 거의, 음, 열과 피해가 없었습니다. 그 어떤 극명한 차이가 있었냐 하면요, 비가림이 제가 그 나무를 심어 놓고 육 년 차에 비가림을 하다 보니까 정중앙에다가 파이프를 박을 수가 없었습니다. 정중앙에 설치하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비가림 밖으로 가지들이 나왔거든요. 같은 나무라 하더라도 안에 있는, 안에 있는 가지들이 있고 바깥에 이렇게 나와 있는 가지들이 있었는데 그 결과가 아주 또렷했습니다. 이를테면 여기 같은 경우에 비가 그렇게 들이치지는 않았어요. 그냥 떨어지는 낙수에 의해서 어, 여기 보시면은 일본종입니다만은 열과가 많이 나타났습니다. 그죠? 열과가 예, 이런 식으로 꽤 많이 나타났어요. 반면에 이 안쪽, 즉 비가 맞지 않은, 빗물이 떨어지지 않은 안쪽은 예, 아주 깨끗합니다. 똑같은 나무인데도 요 비가림 안에 있느냐 비가림 밖에 있느냐에 따라서 이 열과가 아주 명확하게 구별이 됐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는 비가림 밖입니다. 역시 비가림 밖에 있었던 열매들은 이런 식으로 어, 열과 피해를 받습니다. 반면에 이제 이 안쪽에 있는 나무들은요, 안쪽에 있는 열매들은 깨끗합니다. 왜 우리가 비가림을 해야 되는지 여기에 대한 이유가 분명해지는 것 같아요. 예, 또 다른 품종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서미트 품종인데요. 하트 계열이죠. 예. 이 얘들도 비가 이게 결코 열과에 강한 품종은 아닙니다. 뭐 약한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비를 맞으면 꽤나 열과가 생기는 품종인데, 어, 보시다시피 혹시 보이시나요? 열과가 지금 거의 뭐 완숙 단계입니다. 완숙. 지금 따야 되는데 손님들이 계속 오셔가지고 맛보여 드리기 위해서 지금 수확을 안 하고 있는데, 보시다시피 이 비가림 안에 있기 때문에, 보호를 받았기 때문에 열과가 아주 뭐 안 보이지 않습니다. 가끔 하나씩 보일 뿐입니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어, 펄입니다. 버건디 펄. 좀 숙기가 좀 늦어지고 올해 좀 많이 열어서 작년만큼의 사이즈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좀 작년보다는 좀 작죠. 그렇지만은 뭐 십 그램은 무난하게 나오는 그런 품종입니다. 올해 좀 많이 열었어요. 이렇게 열과 보이시나요 혹시? 예, 비가림 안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어, 열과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이건 과숙됐네요. 과숙됐죠. 네, 벌레가 갉아먹었습니다. 빨리 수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열과에 약하기로 유명한 레이니어입니다. 자, 이거는 요 비가림 안에 있습니다. 비가림 안쪽에서 보호를 받았던 레이니어입니다. 저 위에 보니까 아, 저기 열과가 두 개 보이네요. 그렇지만은 그 외에는 어, 열과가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거의 열과가 보이, 뭐 노린재가 가해해서 상처를 입었다든지, 왜 우리 레이니어가 굉장히 그, 그 열과의 대명사잖아요. 어, 여기 하나 벌어졌죠. 예, 시설 아닌데도 불구하고 밑에 하나 벌어졌네요. 예. 저거는 노린재가 가해해서 그렇습니다. 노린재를 막아야 되는 이유. 자, 그러면 똑같은 레이니어인데 비가림 밖에 있는 레이니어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가 실험적으로 지금 하고 있는 유에프오 수형인데요. 유에프오 수형에서 일자 유에프오에서 레이니어가 지금 착과가 되어 있는데 한번 보실게요. 어떤가요?
네, 심하게 심하게 지금, 예, 열과가 한 절반까지는 안 될지라도 꽤 많은 열과가 일어났습니다. 어우, 여기는 제법 많이 왔는데요. 하긴 오십 밀리미터의 비가 왔기 때문에 또 열과에 약한 레인이, 아, 여기는 거의 뭐, 어, 칠십, 팔십 퍼센트가 온 것 같아요. 몇 개만 제외하고. 예, 똑같은 레이니어인데 이렇게 극명하게 차이가 납니다. 여기도 유에프오 수형의 비가림 밖에 있는 레이니어인데 심하게 지금, 그죠? 그래서 제가 그 이제 비가림에 대해서 그 유용성에 대해서 제가 결론을 내려야 될, 어, 왜냐하면 지금 열매도 지금 수확을 다 이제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그래서 이제 요 사이, 요 사이에 비가림의 사이는 일 미터 정도를 예정했는데 사실 일 미터는 되지는 않습니다. 공기가, 공기와 바람이 따뜻 뜨거운 공기와 바람이 빠져나갈 공간이죠. 그래서 올해 일 년차 간이 비가림, 어, 운영을 해본 결과는 비가림은 꼭 필요한 것이다, 해야 된다 라고 하는 쪽으로, 어, 생각을 굳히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상 영덕 키토산 체리 농장이었습니다. 참고하세요. 감사합니다.